자, 유형 해결의 법칙 오백칠십육 번 해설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이 녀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. 그러면 먼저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일은 영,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더하기 일은 영. 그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, 알파 베타는 일. 이렇게 네 가지 정보를 바로 캐치할 수 있어. 각각 번호를 매겨놓자. 일 번식, 이 번식, 삼 번식, 사 번식. 그리고 나서 F 알파가 베타래. F 베타는 알파래. 그러면서 에프 제로는 이가 되는 이 세 가지를 만족하는 새로운 이 차식 에프엑스를 만들어내래. 그걸 완성했을 때 이제 우리는 에프 이를 구하면 얼마냐 이렇게 되는. F 알파는 내가 해야지 뭐 어떻게 해. 자, <laughs> 역성 베타는 뭐야? 삼 마이너스 뭘로 바꿀 수 있어? 알파. F 베타는 알파인데 알파는 또 뭘로 바꿀 수 있어? 삼 마이너스 베타. 이거를 생각하지 못하면 이 문제 못 푸는 거야. 여기에 테크닉이 들어간 거야, 여기에. 하이테크. 자, 그래서 어떤 게 지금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냐면 F 알파면 그 오른쪽에도 알파가 들어있는 식을 만들어내야 되고 F 베타면 오른쪽에도 베타가 들어있는 식을 만들어내는 게 여기서 테크닉이야. 이게 왜 테크닉이냐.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얘를 이렇게 볼 수 있어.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라고 그랬지. 맞아? 그러면 이 두 가지 때문에 우리는 뭘 만들어낼 수 있냐면 좌변을 에프엑스로, 알파와 베타를 전부 두 식에서 x로 치환해버리는 거야. 그럼 에프엑스 이퀄 삼 마이너스 x라는 관계식이 나와. 그럼 이거 일종의 방정식 맞아, 안 맞아? 자, 일종의를 영어로 뭐라 그래? 읽어봐. 어, 일종의. 알았지? 그래서 일종의 뭐라고? 방정식. 그럼 얘가 하나의 방정식이 되는데 몇 차 방정식? 에프엑스가 이 차니까? 어, 일종의 이 차 방정식. 근데 이 녀석의 그 방정식이 두 근이 결국 x 대신 들어갈 녀석이 두 근이잖아. 이거를 만족시킨 x값 두 개가 바로 어디 나와 있었어? 왼쪽. 알파 집어넣었을 때 등식이 만족하고 베타 집어넣었을 때 등식이 만족한다며? 그럼 두 근이 뭐하고 뭐란 얘기야? 알파와 베타. 아, 이 새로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다라고 판단하는 거야. 이런 추론 과정이 이 문제에서 굉장히 어려운 추론이었다고. 이거를 이용하는 학교 시험 문제가 부지기수로 응용돼서 나온다고. 알겠어요? 아주 중요하다. 어, 제일 중요한 걸 질문 안 하고 그냥 눈치 보고 다들 저 없어요 이러고 넘어가면 곤란하다고. 어?
자, 그러면 여기 봐봐. 이제 이 녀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면 선생님 이렇게 쓸 수 있겠어? 에프엑스 좌변으로 이제 이 우변에 있는 녀석을 넘겼을 때 더하기 x 빼기 삼은 영이라는 새로운 이 차식이지. 해도 에프엑스 이 차식이니까 그럼 이 방정식의 두 근도 뭐야? 알파 베타다. 맞아 안 맞아? 그런데 우리가 이 녀석 이차항의 계수가 얼마인지는 문제 나왔어 안 나왔어? 그렇다면 에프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이차항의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미지계수 a로 놓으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식을 인수분해해서 쓰면 a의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라고 쓸 수 있어 없어? 있지. 그러면 우변을 전개하면 a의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가 되는 거 맞아? 위에 쭉 올라와 보면은 삼 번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라고 그랬어? 어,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, 사 번에서 알파 베타는? 그러면 우변을 이렇게 알파 베타 없이 이제 이 차식으로 만들어냈네. 자, 드디어 에프엑스가 그 모양을 이제 살짝 드러냈어. a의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 하고 좌변에 있던 x 마이너스 삼 우변으로 넘겨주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 되는 거야. 맞아요? 그럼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차식 맞아 안 맞아? 미지수 누구만 찾으면 끝나는 거야. A. 그거 찾으라고 문제에서 에프 영을 얼마라고 줬어? 그래서 여기다 영 집어넣는 거야. 알겠어? 영 집어넣으니까 몇 에이가 돼? A. 영 집어넣으니까 상수 뭐 남아? 삼. 그게 얼마래? 이. A 더하기 삼이. 따라서 A가 뭐란 얘기야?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야. 그걸 이제 위에 있는 요 A 대신 집어넣으면 누가 완성돼? 에프엑스가 완성되는 거야. 맞아? 전개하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그 다음 더하기 얼마? 이. 내림차순으로 한 방에 다 적었다. 여기까지 됐어? 그럼 마지막 마무리 f 얼마 구하래? 이. 그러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이니까 누구만 남아? 이가 답이 된다. 그래서 아주 중요한 풀이란 말이야, 이 풀이가. 반드시 알아야 돼. 별표 두 개 했지? 어, 이건 출제 예상 문제인데 출제 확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임.